안녕하세요. 중하위권 전문 에스디 입시 컨설팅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학년도 상명대 정시 등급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어, 상명대 주요 사항을 보면은 이제 자율전공의 신설이 있어요. 근데 특이한 게 상명대는 이제 인문사회, 경영경제, 아이티, 이공계, 예체능 계열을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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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발을 해요. 그러니까 대부분의 대학은 인문 하나, 자연 하나, 아니면 이제 인문 자연을 통합한 그냥 그냥 자율전공 이렇게 선발하는데 이거는 자율전공을 다섯 개로 쪼개놨습니다. 근데 여기서 선택할 수 있는 학과도 또 똑같아요. 이건 좀 이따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보면은 상명대는 일단 기본적으로 나군에서 선발을 해요. 그러니까 다른 대학들은 뭐 가나다군에서 이제 막 선발하는데 여기는 딱 나군 하나만 선발을 해요. 그런데 이제 얘네들이 이렇게 신설이 되면서 나머지 학과의 모집 인원은 확 줄여요. 그러니까 그 모집 인원은 작년이랑 거의 비슷한데 이쪽에 그 새롭게 생긴 학과들의 모집 인원이 이제 늘어났으니까 당연히 이제 일반 그 작년에 선발했었던 학과의 모집 인원 이제 줄어들었겠죠. 그리고 이제 자율전공 선택 및 이제 전과제도라고 나왔는데 이제 전과제도는 일단 볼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이쪽의 학과에서 모든 걸 다 이제 선택할 수 있어요. 뭐가 있냐면 이제 문과 쪽에 모든 거 다, 그리고 이과 쪽에 모든 거 다. 근데 이제 자율전공 학생이 이제 선택 불가하는 쪽이가 국어, 그러니까 사범계열, 국어, 영어, 교육, 수학 요 사범계열이랑 이쪽에 휴먼지능 정보공학과 그리고 요게 음악학부만 빼고 다른 건 다 이제 전공 선택이 가능합니다. 그 대학 그 이거 수능 반영 비율을 보면은 문과는 국어 삼십오, 수학 이십오, 영어 이십, 탐구 이십. 탐구는 한 과목을 반영하고요. 이과는 국어 이십오, 수학 삼십오, 영어 이십, 탐구 이십. 그러니까 영어 탐구 비율은 동일한데 문과는 국어가 삼십오, 이과는 수학이 삼십오 이렇게 반영을 한다. 그리고 이제 상명대에서 가장 중요한 게 영어 환산 점수인데 일 등급은 백구십팔, 구십육, 구십사, 구십 이렇게 줘요. 그러니까 이 영어 오 등급인 학생이 이제 인서울 대학에서 뭔가를 쓰려고 하면 되게 많이 불리하거든요. 근데 상명대는 영어 오 등급까지 구십을 줘요. 이런 대학이 별로 없죠. 그러니까 뭐 서경대 같은 경우 일 등급 백 주고 이 등급 구십 주고 하면서 이제 일, 이 구간은 십 점을 이제 까는 쪽에 대학도 있는데 상명대는 이제 어쨌든 간에 사 등급까지는 이제 크게 불리함은 없죠. 왜냐면 이 점, 이 점, 이 점 까니까. 여기서는 사 점 까이긴 하지만 그래도 오 등급까지 살려주는 쪽의 대학이 상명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이과는 이제 수학 미적기하 응시자의 수학 가산점 십 퍼센트, 그리고 과탐 응시자의 오 퍼센트 가산점을 주고요. 한국사는 사 등급까지는 그 만점 십 점을 주고 이제 오 등급부터 이제 수차적으로 조금씩 이렇게 까줍니다. 이쪽에 일단 상명대 이제 문과의 입시 결과를 보면은 작년에 이제 가장 높았었던 쪽의 학과가 누구냐? 행정학부였어요. 팔백사십사 점 오로 가장 높았고, 그 다음에 영어교육, 한일문화, 교육, 가족복지, 역사, 공간환경, 경제금융, 경영, 국어교육, 문헌정보, 글로벌 경영, 지적재산, 대략 요런 식으로 일단은 그 뭐야 순서가 돼요. 근데 이제 상명대는 기본적으로 사범 계열이 높은 쪽의 대학이거든요. 여기 영어 교육, 교육, 그리고 국어 교육, 그러니까 이런 것보다 이제 높은 게 행정학부나 이제 한일문화 콘텐츠나 아니면 요, 요거랑 준하는 여기 뭐 가족복지나 이런 애들은 점수가 이제 상당히 높게 나왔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사범보다 높은 일반 학과는 어, 내년에 좀 내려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고, 그리고 이제 이과 같은 경우에는 가장 높은 쪽에 수학교육, 그러니까 생명공학, 화학에너지, 휴먼지능 이런 식으로 이제 왔네요. 가장 낮았었던 쪽에가 이제 화공신소재가 팔백사십칠 점 구로 가장 낮았어요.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컴퓨터과학도 대략 여기 있고, 그러니까 이 두 놈이 낮았는데 원래 이 두 놈이 그렇게 낮을 학과는 아니죠. 화공신소재도 이제 선호하는 쪽이고 컴퓨터과학도 선호하는 쪽의 학과가 지금 조금 내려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거는 같고, 여튼 그리고 이번에 신설의 학과는 요런 애들, 요 애들이 이번에 들어와 가지고 얘, 얘네들을 많이 쓰고 싶긴 하겠죠. 왜냐면은 요게 이제 모집 인원 조금 더 많으니까. 그래서 우리 이 점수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러니까 문과의 점수는 대략 이런 점수 몇 점? 팔백이십구 점 정도가 나왔어요. 그럼 팔백이십구 점이었고, 근데 여기가 이제 요런 애들은 조금 내렸고, 한 대략 이제 팔백삼십팔 점, 그러니까 거의 상명대를 거의 다 들어갈 수 있는, 그러니까 요 정도 빼고 거의 다 들어갈 수 있는 점수를 만들면, 일단 영어는 오 등급으로 한번 해봤어요. 그리고 국어는 백분위 팔십오, 수학 칠십, 육십구, 그리고 탐구 하나는 팔십구, 하나는 이제 망친 점수를 만들었죠. 그러니까 상명대를 이제 지원을 하려고 하면 일단 기본적으로 영어를 망친 학생들이 이제 지원을 하겠죠. 왜냐면은 영어 잘하는 학생들은 굳이 막 이렇게 여-, 내가 잘한 거를 어, 이점을 안 주는 대학을 쓸 이유는 없으니까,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렇게 하고, 그 탐구도 하나만 반영하니까 하나를 극단적으로 이제 망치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백분위 팔십오에 육십구에 영어 오에 이제 탐구 이 등급 하니까 팔백삼십팔이더라. 팔백삼십팔이면은 거의 다 지원한다. 그러니까 사범 계열을 제외한 나머지는 거의 다 지원하는 정도. 근데 내가 이거 이, 이 등급이 조금 힘들어. 나 조금 더 내릴게. 그러면은 그냥 수학을 한 여기서 이제 육십구에서 칠십삼 정도로 조금 높이면 돼요. 그러면서 이제 탐구 하나를 좀 낮추면 됩니다. 어, 여튼간에 이런 점수가 좋을지 이런 점수가 좋을지는 이제 판단하시고, 여튼간에 상명대는 영어 오 등급에 탐구 하나 망친 학생들이 이제 지원을 하는 거다. 이과 같은 경우에도 영어 이제 오 등급이고 탐구 하나를 이제 완전 극단적으로 망쳐봤어요. 국어는 칠십오에 수학 팔십칠에 이제 탐구 이제 팔십사 하면 팔백팔십팔 점 팔오가 나오는데, 팔백팔십팔 점 팔오면은 어디서부터? 그러니까 여기서부터네. 그러니까 여기 뭐 수학교육, 생명, 화공, 그리고 휴먼 지능, 게임, 전기공을 제외한 나머지 정도에서 이제 들어갈 수 있는, 그러니까 화공, 신소재, 컴퓨터과학, 식영, 핀테크, 뭐 의류 정도를 들어갈 수 있었던 점수가 요거였고, 그럼 내가 여기서 국어 점수를 조금 더 낮춰볼게요. 국어 점수를 조금 낮춰보고 수학 쪽 조금 높이고 탐구를 조금 높이면은 이 점수나 이 점수나 동일하다. 그러니까 일단 상명대를 지원하는 한 학생들은 영어 하나 망치고 탐구 하나 망치는 거 거의 이제 고정값이에요. 그래서 국어, 수학, 탐구에서 이제 어떻게 하냐. 그러니까 국어까지도 망쳤다. 그러면 수학이랑 탐구가 여기까지 이제 올라와야 되는 거고, 국어도 적당히 했다. 그러면 이제 요 정도. 그러니까 칠십오에 팔십칠에 팔십사에 영어 오에 이제 탐구 하나 이제 버리는 이런 정도면은 상명대를 이제 뭐 합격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튼 상명대는 이번에 요 애들, 그러니까 이 자율전공의 요 친구들이 이번에 생긴 것들이 일단 변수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학년도 상명대 정시 등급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